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턱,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날마다 성경, 어, 사사기 십오 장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이제 사사기 십사 장에서는 딤나에 있는 블레셋 여인을 연모해서, 어, 삼손이 그를 아내로 맞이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어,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 일이 있고 나서 이 십사 장의 어, 내용들을 살펴보면 십사 장에서 결국에 삼손이 자기 아내로, 어, 삼기 원했던 그 사람을, 어, 결국에는 블레셋 사람에게 내어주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들을, 어, 통해서 삼손이 굉장히 상심을 하고 이 블레셋 사람들을, 어, 그 상, 어, 해를 입히고 하는 그런 일들이 십사 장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오 장의 시작은 이 자기의 딤나에 있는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이미 벌써 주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삼손은 그 자기의, 어, 장인이었던 그 블레셋 사람에게 다시 내려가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다시 나의 아내를, 어, 보여달라라고 얘기하니까 어, 벌써 그 사람은 블레셋 사람에게 준바되었고 동생이 있으니까 동생과 혼인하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일이 너무 심히, 어, 상처가 되고 분개가 되어서 이 삼손은 어떻게 했냐면 블레셋 사람들의 그 밭, 포도원, 감람원 이런 곳을, 어, 여우 삼백 마리의 그 꼬리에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그 온 그 평야를 다 불태우는 그러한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어, 누구도 나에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뭔가 해코지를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행하게 되죠.
그러니까 실질적인 피해를 입게 됐던 블레셋 사람들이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진상조사를 하니까 삼손이 아내가 있었는데 그 아내를 벌써 그 장인이 다른 사람에게 넘겨준 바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온 블레셋 사람이 올라가서 그 장인과 딤, 어, 딤나에 있던 삼손이 연모하던 그 여자를 죽이고 완전히 그 집을 어, 도륙하는 그런 비극이 펼쳐지게 됩니다. 삼손이 그러니까 마음이 또 편치 않게 되죠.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원수를 갚겠다라고 하면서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을 크게 도륙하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거하게 됩니다. 그 에담 바위 틈에 거하게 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이끌고 나와서 이제는 삼손만 치는 것이 아니고 그 당시에 이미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군대를 이끌고 유다를 쳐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에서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하죠. 어떻게 우리를 치려고 하느냐라고 얘기하니까 삼손이 이러, 이러한 악행들을 행해서, 행해서 우리가 더 이상은 어, 참지 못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 이 이야기한 것이 무엇이냐면 유다 사람 삼천 명이 가서 에담 바위 틈에 있는 삼손에게 나아가죠. 지금 우리 민족이 너 하나 때문에 멸망하게 되었으니까 순순히 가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손이 말하죠. 그러면 나를 너희 손으로 해치지 않겠다는 약속만 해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어, 유다 백성들이 우리가 너를 결단코 죽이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어, 이렇게 밧줄에 묶어가지고 어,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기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블레셋 사람에게 넘어간 그 삼손에게 있었던 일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야기, 이야기죠. 삼손이 레위라는 지역에 이르러서 블레셋 사람들이 만나게 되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임하게 되고 그를 결박했던 그 줄이 불탄 삼과 같이 불탄 그 줄처럼 이렇게 아무 힘없이 탁 끊어지게 되었고, 거기서 삼손이 나귀 턱뼈를 손에 집어들고 천 명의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게 되었다는 그 내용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삼손을 통해서 하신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삼손이 이 일들을 할 때에 분명히 자기가 좋은 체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해서 그의 능력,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 가운데서 천 명을 죽이고 이 라맛 레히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여기는 이 나귀의 턱뼈의 무덤을 쌓았던 그 턱뼈 언덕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아, 이 일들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거기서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정말 천 명을 사람이 천 명을 때려 죽였으니까 체력적으로 굉장히 아무리 삼손이라고 해도 힘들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오늘 읽지 않았지만 본문 이후의 말씀들을 살펴보면 이제 완전히 기진맥진 해가지고 이제 목이 너무 마른데 물 마실 곳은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삼손이 십팔 절에 보니까 주께서 종의 손으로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서 죽 할례 받지 못한 자의 손에 빠지겠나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죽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 건 맞지만 우리가 그 일들 가운데 어느 정도 희생해야 될 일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나귀 턱뼈로 천명을 죽였으면 힘이 넘치고 남아야 되는 것인데 이 삼손도 얼마나 이 일이 힘에 부쳤는지 아주 기진맥진하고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능력이 주셨지만은 능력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이상 감당하기가 힘듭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심한 갈증을 느끼고 있을 때에 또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그 가운데 그 도우심의 손길을 보여주셨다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도우심의 손길을 다시 보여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삼손이 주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그 앞에 있던 샘물을 열어주시고 그 샘물의 이름을 엔학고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이것은 무엇이냐면 부르짖는 자의 샘이다라고 그렇게 어, 뜻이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샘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나아갈 때 이와 같이 연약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믿고 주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이 기진맥진했던 삼손에게 샘물을 열어주시고 다시 그가 기력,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주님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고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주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를 살피시고 도우시기 원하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